자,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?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상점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특별 상점이 있는데 이렇게 정수로 크로마를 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신드라 검색한 다음에 정수가 많으신 분들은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. 지금 마녀 신드라에다가 메마른 장미, 별수호자, 수영장 파티, 악의여단, 영혼의 꽃 팔고 있거든요. 이게 또 언제 열릴지 모르니까 미리 좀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유가 되면은 다 사는 걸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좀 부족하다 그러면은 예쁜 것만 사세요. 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마녀 신드라에서는 흑요석 이거 추천드려요. 참고로 마녀 신드라가 한정판 스킨이잖아요. 그래서 크로마도 지금밖에 못 삽니다. 정수로. 나중에 특별 상점이 열려도 마녀 신드라 크로마를 못 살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마녀 신드라 크로마만큼은 만약에 살 거면 지금 사는 게 좋다. 그래서 흑요석을 추천한다 일단은. 그 다음에 메마른 장미에서는 진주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진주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별수호자는 진주 아니면 흑요석. 참고로 저는 별수호자 스킨이 없기 때문에 사지를 못해요. 이게 스킨이 있어야지 살 수가 있거든요. 보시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. 수영장 파티는 장미석 아니면 에메랄드 이거 추천드려요. 수영장 파티는 사실 다 이뻐가지고 다 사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. 그리고 악의여단은 딱히 추천드리는 크로마가 없습니다. 여기 중에서는. 근데 크로마를 다 사면은 여기 스킨에 들어가서 이거 보이시죠? 악의여단 신드라 크로마 세트 이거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저거 사면은 루비 크로마를 줘요. 악의여단 크로마 중에서 그게 제일 예쁨. 근데 만약에 크로마가 한 개도 없으면은 겁나 비싼 돈 주고 사는데 정수로 지금 이걸 다 사면은 이백구십 알피 하거든요. 보시면은 제가 마녀 신드라 크로마가 다 있기 때문에 이백구십 알피에 이 루비 크로마를 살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악의여단을 많이 쓰시는 분이다 그러면은 무조건 크로마 다 사고 크로마 세트를 사서 루비 크로마를 얻는 게 되게 좋다. 자, 그리고 영혼의 꽃은 흑요석 추천합니다. 이거 말고는 뭐 솔직히 다 그저 그래. 참고로 저는 한정판 크로마 낍니다. 자, 아무튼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까지 열린다고 하니까 예, 미리미리 사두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. 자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되게 이쁘죠? 마녀 신드라가 외형은 예뻐.
피즈가 버프 먹고 나서 되게 빡세진 것 같아. 원래도 좀 빡셌는데. 아, 참고로 피즈라서 삼중 물약 안 들고 비스킷 들었습니다. 체력 좀 높여가지고 원콤 안 당하려고. 원래는 뼈방패까지 들까 했는데 이거는 너무 좀 어, 그럴 것 같아가지고. 아씨, 아, 뭔가 솔킬 각이긴 했는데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잘 타버려. 이러면은 완전 이드? 와씨, 더럽게 세네. 잘하면 솔킬 따이겠는데? 뭐? 아니! 이게 궁이 맞아요? 아니 나 이거 솔직히 궁 안 맞을 줄 알았어. 아니 무조건 안 맞는 각이었어. 아니 그리고 이게 원콤이 나네. 어떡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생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어? 야, 미안하다. <laughs> 아니 이게 아, 잭스 봐도 되는데 잭스 반격 빠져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비에고 살짝 아쉬운데?
제압되었습니다.
나였으면 바로 잭스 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에헤이. 백원은 좀 오바지. 뭐야, 서레이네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자, 이번 판은 악의여단 루비크로마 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엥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보시면은 외형이 겁나 예쁘죠? 제가 제일 추천하는 크로마. 제대로 이렇게 좀 앞에서 압박을 좀 해줘야 됩니다. 아, 이거 왼쪽으로 날릴걸. 스택 못 쌓은 거 약간 불편한데? 일단 윗무빙 치고 있읍시다.
이거거든! 어디 감히 제드 따위가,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
제드는 이런 식으로 초반에 압박하면서 최대한 씨에스 격차를 벌려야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되게 잘 풀려서 킬까지 나왔지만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이거 제드 완전 망했는데? 주태죽이라? 예? 아, 이거 Q 맞으면 안 되는데. 에반데? 아, 이거 킬각인데?
흔들리지 말아요.
예?
학살 중.
집중하세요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.
학살 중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
와, 리신 잘했다. 아니지. 근데 이건 내가 잘했지, 생각해보니까. 내가 적군화를 잘 썼잖아? 야무지게? 아니, 맞잖아.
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창을 맞으면 안 되는데, 쏘리.
집중하세요.
근데 이거 리신이 다 딸만한데?
더블 킬.
와, 씨, 개잘 도망가. 음파? 나스 위로 던졌다?
Triple kill.
좀 치네? 솔직히 맞힐 줄 몰랐는데 되게 잘하는데요, 리신? 이야, 센스 방금 지렸다, 리신. 기가 막힌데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는 뭐야? <laughs>
포탑을
오우, 나이스. 역시 정글이 잘하면은 게임이 진짜 쉬운 것 같아.